뭐야, 얘.
같은 팀도 속여버렸다 그냥.
뒤에 리퍼 있- 아직 있, 있을 텐데 아닌가?
리퍼 오면 재워드릴게요.
있어요, 있어요.
아니네.
어, 없어졌어요.
못 재움. 힐 뺐는데 방금.
아, 손지라. 뭐야.
도착함.
왜, 왜 사랑하는
어, 우리 브리기테가 잡으러 갔나.
오, 막내.
교감 중.
막내 보여줘.
<laughs> 겨가
교감 중. 둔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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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세요 빨리. <laughs> 둔피 올라오세요.
에?
교감 중 빨리.
개잔이네.
빨리 빨리.
나 올라가도 되라는데?
올라가도 된다, 올라가도 된다, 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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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대.
된다 해, 된다 해.
그래 가. 올라갔어요 둔피. 아 올라갔어요 리퍼.
아! <laughs> 다시 내려.
<laughs>
아, 오케이.
일을 하시는 거지?
다시 간대, 다시 간대, 다시 간대. 다시 간대. 아나 뭐해? 빨리 와.
네 갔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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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요.
네?
저 삼 초만 삼 초만 삼 초만.
저요?
아. <laughs>
<laughs> 다시 갔어.
어?
다시 갔어.
어때?
저 지금 바로 뒤에 있음.
오케이.
죽여.
어!
아.
아, 망령아 너무 사기야.
미개생 게임 안 한다. 우리 팀 왜 저기 숨었어 하는 거.
피일이야, 피일이야.
날려봐요 날려봐요 날려. 이쪽으로.
피일인데 왜. 어! 텔 탔다, 텔 탔다. 아, 아.
아, 뒤에 옆에 옆에 옆에.
확인, 확인, 확인.
아니 저기 일 대일 뭐냐고요, 일 대이. <laughs>
어, 어! 안 돼!
이 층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.
<laughs> 리퍼 이층.
어. 살려줘.
아니 우리 원일이라 가지고.
아,
나갔어 나갔어 나갔어.
추방당할 뻔했네.
필이야.
뭐 어디였지?
아, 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